여튼 정리하면요, 지금 플레이 중인 게임이 니케, 카사, 원신, 에픽세븐, 에테르게이죠. 예, 이번에 붕괴 3를 지금 찍먹 일단은 오늘부로 들어왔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스토리 보는 용도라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블랙아카이브 무기미도 에버소울 아웃됐습니다. 이제 무기미도는 알죠? 예, 이거는 말할 필요도 없죠. 에버소울은 이제 지속적인 애정을 주기에는 좀 많이 번거롭기도 하고요. 애정이 별로 안 가서 에버소울은 접게 됐고, 블랙아카이브는요, 3트였는데, 블랙아카이브 3트였는데, 내 취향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게임 자체가 취향이 안 맞는 것도 있는데, 이것보다도 내 취향의 캐릭터가 없어. 이게 좀 큰 것 같네요. 게임 취향 안 맞는 것도 굉장히 큰데, 딱 까도 보면은, 어이씨, 진짜 없어, 취향이. 진짜 굳이 꼽자면 앞에 말했지만 와카모 정도인데, 취향의 캐릭터가 고르자면은 이것도 진짜 굳이 굳이 꼽은 거거든? 진짜 완전 굳이 굳이 꼽은 거라서, 딱히? 블랙아카이브가 약간 풀더빙이었으면은 좀 달랐을 듯. 풀더빙의 힘을 여기서 다 발휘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하고 있었는데, 좀 이것도 커요. 저는 그 애플레이어가 여러 개면은 손이 좀 많이 번거로워서 안 하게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에픽세븐하고 에테르게이저는 녹스로 한꺼번에 돌리고 있고, 뭐 니케는 뭐 니케 애플레이어가 있고 자체가 있고, 붕괴나 원신도 자체 애플이 있고, 그래서 카사도 자체 애플이 있고, 그래서 돌릴만 했는데, 이 블랙아카이브가 단점이 저기 뭐냐, 애플레이에서 최적화가 잘 안 돼 있어. 블루스택도 렉 걸리고 녹스도 렉 걸리고 좀 접속이 느리고 LD도 뭐 그래가지고 버벅여가지고, 그래서 가장 안 버벅이는 원게임 루프를 깔았단 말이야. 근데 원게임 루프가 진짜 사소한 거거든, 님들. 존나 사소한 건데 게임 키고 이거 누르고 들어가서 키고 한다는 게 백그라운드 그냥 잡아먹고 이거 이런 식으로 말이 좀 은근히 좀 거슬려 진짜 이거. 이거는 좀 애플레이 많이 써본 사람들이 공감할걸? 좀 조심스럽게 말해보자면은 구락비들 때문에 좀 <laughs> 이것도 좀 있어요. 아니 뭐 계속 하면은 뭐 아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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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구냐? 그 이게 누구지? 그 탱크 타는 얘? 탱크 타는 얘? 어? 이름 까먹었는데. 아 자꾸 얘 없으면은 안 돼. 얘 뽑으세요. 아니 자꾸 말하는데 아니 없으면 안 되는 건 알겠는데 예, 자, 이게 그 압박이란 말이야. 자꾸 이게 그냥 어? 계속 압박을 한단 말이야. 아코 없으면 아코 없으면은 뭐 없으면 뭐 없으면은 실제로 근데 없으면 힘듦. <laughs> 아 실제로 힘듦. <laughs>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이거 이게 좀 너무 아쉬운 게 이게 좀 변명처럼 될 수 있는데 그냥 네 취향이 안 맞는데 이렇게 혀가 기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굳이 또 별명 하나 붙이자면은 진짜 게임 아쉬운 게 천장 2월 됐으면은 이거 진짜 예 칭찬했을 텐데. 천장 2월 안 되고 좀 빡치더라. <laughs> 그냥 사소한 거고 이건 사소한 거고. 여튼간에 그래서 좀 블락하이브는 뭐 아웃 하자. 아웃 시키겠습니다. 나중에 사트가 돌아올지 모르겠네. 아, 참 잘 만든 게임이고. 아, 근데 진짜 좀 부러운 거는 운영 존나 부럽다. 아, 이말 내가 하는 게임 보면은 운영 상태 존나 부럽다 그냥. 진짜 내가 다 안 부러운데 이거 다른 건 다 안 부럽거든? 근데 이건 존나 부럽다. 운영은 진짜. 네, 붕괴 이야기 보면 붕괴는 사실 이거는 찍먹입니다. 예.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스토리 보려고 하는 거라. 근데 스토리가 34장인가? <laughs> 아, 아니 34장까지 보면 찍먹이 아니잖아. 아니 34장까지 보면 찍먹이 아니게 된단 말이야 이거. <laughs> 존나 어지러지람 그냥. 아, 심지어 맨땅으로 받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34장까지 보면 찍먹이 아니게 된단 말이야 이거. 아, 붕괴 민심은 모르겠어. 나 붕괴 하는 이유는 스토리 스타레일 때문에 하는 거임. 스토리가 이어지진 않는다고 하는데 기본 골자가 비슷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리고 플러스 최근에 PB를 보는데 자꾸 영업 들어와서 한번 먹어보려고. 근데 34장은 씨. <laughs> 근데 씨 34장은 언제까지 하냐고 씨. <laughs> 나 진짜 존나 어지럽네. 게임 자체는 제가 퍼니싱이나 에테르나 뭐 이런 것들 좀 했다 보니까 딱히 뭐 재미없다라는 느낌은 그냥 재밌긴 해. 근데 이거 하면서 느꼈는데 아직 1일차지만 1일차인데도 이거 추천하는 친구 있으면은 그 친구 멀리해. <laughs> 진짜 나 이거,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아, 게임 존나 어지러워 그냥 진짜. 와, 와, 이거 18년도 게임인가? 오래된 게임인데 원래 이제 보통 한국 게임들 오래된 게임 많이 퍼졌잖아. 근데 이거는 절대 안 봐줌. <laughs> 오늘 5시간 달리고 뽑기 2번 함. <laughs> 뽑기 2번 했어. 10원 뽑 2번. 이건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호요버스 자체가 워낙에 뭐 퍼주는 곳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라고 넘길 수는 있거든요. 예, 이벤트 때 들어가면 괜찮을 수 있으니까. 근데 스토리 씨. <laughs> 나 아직도 진짜 이해 안 가는 게 이거 골수 팬들도 이거 스토리 다 이해한 사람 있을까? 아니 애초에 스토리 작가들도 자기들도 다 알고 있을까? <laughs> 진짜 씨. 와, 존나 어지러워 그냥 진짜. 아, 시작부터 지들 아는 이야기하고 <laughs> 이야기. 아, 내가 스토리 보려고 이 게임 시작했는데 근데 진짜 오늘 좀 보면서 되게 머리 쓰면서 봤거든? 근데 큰 골자는 이해할 수 있어. 큰 골자는 대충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고 하구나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이해가 안 돼. 이해 안 되는 이유를 들어보니까 공식 만화가 중간 내용 보충해준대. <laughs> 존나 웃기 그냥. 아니 공식 만화를 봐야지 중간 내용이 이어지면서 알 수가 있어. 아, 야, 진짜 존나 어질어질함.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런데도 이해를 제대로 못한 상태인데도 PV 보면은 뽕차. 이거 좀 그러더라. 얘들이 스토리 이런 건 되게 복잡하지만 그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해. PV 보는 순간, 딱 영상 컷신 보는 순간, 아, 이래서 이 게임이 인기가 있구나라는 걸 딱 그 뼈저리게 느끼게 돼. 오늘 처음으로 이제 붕괴 제대로 PV를 봤거든요. 8장 PV 공간 율자 나와가지고 딱 손가락 탁 치니까 그냥 공간 쫙 열려가지고 그냥 무지개마다 빵 날리는 거 그거 봤거든. 딱 그거 보니까 아, 내가 아직 정확하게 얘들 개개인 캐릭터들의 서사를 아직 모르고 완벽한 지금 이해를 안 했지만 그냥 간지나는구나. <laughs> 다 필요 없고 그냥 뽕 찬다. 이러는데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서사를 알게 되고 그럼으로써 좀 더 뽕에도 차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마지막 수업 그쪽 영상 딱 나오면은 진짜 뽕에 팡 터지는 것 같아. 진짜. 이거는 그래서 좀 이해는 되더라고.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뉴비들은 하지 마라. <laughs> 라고 내가 말한 게 아니야. 이거는 붕괴 유저들이 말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야. 이 게임 할만해요? 지금 할까요? 하면은 보통 그 골수 유저들은 지금 타이밍 좋아요. 들어오세요. 이러거든? 근데 이거 약간 니케 골수 유저랑 비슷한 느낌이. 물론 약간 맥락은 다른데 비슷해 약간 느낌이. 골수 유저들이 물어보면은 아 이거 할만해요 하면은 딱 1초 정적. 그 1초 안에 머릿속에서 굉장히 큰 고뇌를 걸치고 마지막 나오는 게 할만해요 라고 말하겠지. <laughs> 근데 그런 느낌 들더라고. 아무튼 뭐 그래서 붕괴는 현재 찍먹인데 34장까지 달릴 생각이긴 해요. 스토리 괜찮더라고. 예. 개인적으로 붕괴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옛날에 찍먹하다 완전 초창기 때 찍먹하다 말았는데 지금 보니까 서사가 괜찮아가지고 일단 스타레일을 내가 본격적으로 해볼 생각이다 보니까 붕괴 스토리는 다 이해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붕괴 3는 현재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새로 들어온 게임이고 이번에 나간 게임이고 이렇게 정리했고 현재 하고 있는 게임 다시 정리하자면은 니케 카운터사이드 원신 에픽세븐 에테르 게이저입니다. 에테르 게이저는 제외할게요. 이건 하고 있는 게임이지만 여러분한테 소개는 못 드리니까 이거는 이제 중섭이니까, 예, 중섭이라서 이거는 제외하겠습니다. 이건 한국에 나오면은 이제 그때 가서 이야기할게요. 니케는 앞에서 말했죠. 현재 다음 주가 체인소맨 콜라보인데 오픈 때 이후로 가장 복귀나 신규 하기 좋은 시기이긴 합니다. 뭐 모더니아 때가 제일 좋긴 했겠다마는 모더니아 뽑으면 좋은 거라서. 근데 지금 가장 재화를 많이 퍼주는 시기라서 이따가 가장 좋긴 한데 눈이 말하지만 니케는 니케 유저로서 말하길 추천은 못해. 추천은 적극하지 못하는 게임입니다. 많이 비싸요. 눈이 말하자면 비싸요.
본인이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버틸 수 있다. 일단 하면 하는 거고, 혹은 돈 지를 생각 있다 하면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면 진짜 하지 마. 이거 많은 참을성을 요구합니다. 진짜 내가 니케는 너만 얘기했잖아. 진짜 너만 얘기했잖아. <laughs> 아무리 캐릭터가 매력적이라도 이 버그가 난무하고 160이라는 벽에 막히고 성능 K가 안 나와버리면은 그 의욕을 싹 다 깎아버려. 아무리 데켄이라도 본인이 무과금이나 소과금을 하다 보면은 이 불쾌함을 느끼게 될 거고, 그거를 버티지 못하면은 꼬접을 하게 될 거야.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감안하셔야 되고, 운영 상태가 안 좋은 것도 감안해야 됩니다. 그래서 추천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래도 할 거임 이라고 말하는 분들은 네, 리세계 사세요. 그냥 이거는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라 리세계 사세요. 이 게임은 홍련, 모더니아, 리타, 센티, 그 다음에 저 라푼젤이래, 라플라스 이런 애들 OP 캐릭터 없으면 게임이 안 돌아갑니다. 게임이 안 돌아가요. 필그림 없어도 게임 된다라는 말은 예, 거짓부렁입니다. 진짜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진짜 필그림 없이 게임 된다는 거는 다 거짓부렁이에요. 안 돼요. 미안한데. 필그림은 리타도 포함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모더니아 홍련 없이, 아예 없이 앨리스, 뭐 성능픽 앨리스, 맥스웰, 프리바티 이런 애들로 가능은 한데, 그것도 본인 이제 그 앨리스, 프리바티 이런 애들이 최소한 고돌파가 돼야지. 그 정도 고돌파 될 정도면은 홍련하고 모더니아 한 정도 나와 보통. 그래서 이거는 지금이 시기는 좋긴 한데 본인이 체인소맨 콜라보 이끌려서 왔다면은 못 말리겠지. 체인소맨가 인기 워낙 많고 체인소맨 보러 온 건데 그럼 말리지 못하지. 근데 이제 니케라는 게임 자체에 끌려서 왔다고 하는 분들은 앞서 말했지만 별로 적극 추천 못 드리고, 본인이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버틸 수 있고 돈 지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추천드리고, 만약에 하신다면은 리세계를 사세요. 네, 끝. 네, 그리고 카운터 사이드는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존나 말하기 싫네. 아, 이것도 진짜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카사는 항상 제가 이번 패치 전까지만 해도 가성비 좋은 게임이다 하면서 맨날 가성비 좋고 무소과금 하기 좋다, 분재로 하기 좋다 이건데 여전히 분재로 하기 좋아요. 예, 근데 지금 상태가 심각해서 추천 못하겠어요. 개선공지 같은 거 저번에 올라오고 안 올라왔습니다. 지금 알기 쉽게 요약드리자면은 이번에 넥슨에서 나오면서 이관을 하고 자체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원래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면서 먹을 수 있던 사료가, 아니, 사료? 재화가 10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3으로 줄어들었어. 그렇고 요구량은 더 늘어났어. 육성에 있어서 요구량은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뭐 이번 패치해가지고 좀 더 개선해준다 했는데 솔직히 개선된 것도 저도 모르겠고요. 그래서 지금 뉴비들도 <laughs> 게임하기 힘들어요. 하기 힘들고 기존에 하던 저 같은 유들도 상당히 불편함을 겪고 있고요. 근데 이게 문제가 개선이 좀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개선이 빨리빨리 될 것 같지 않다. 예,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예, 그래도 아직까지는 과금 효율이 괜찮은 게임이긴 해요. 예. 아, 이건 맞아요. 육성이 지금 힘든 거지, 뭐 캐릭터 뽑는데 캐릭터 하고 뭐 저기 게임 진행하는데 뭐 다른 게임들하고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는 가성비가 좋은 건 맞는데, 딱 이런 사람한테 추천할게. 본인이 운영 같은 거 신경 잘 안 쓰고 하사 취향이 맞고 천천히 해도 딱히 상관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추천할게요. 근데 이게 아니라면, 이 해당 사항이 아니라면 하지 마세요. 저도 좀 많이 심각하게 느끼고 있어서 카운터 사이드는. <laughs> 그렇고 입 아프다 원신은 말해 뭐해. 원신? 네, 재밌습니다. 근데 원신은 아직까지 안 했으면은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아직까지 안 한 분들 있다면은 앞으로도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열의 아홉 분. 알잖아. 존나 귀찮아 원신. 올 수동이야. 핸드폰 게임이 아니야. 핸드폰으로 돌아가는 PC 게임이기 때문에 원신은 본인이 진짜 메인으로 잡고 이제 좀 집중적으로 할 만한 게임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면 원신 추천 못하죠. 아무리 게임이 재밌고 뭐 그러고 자시고 하네 그냥 시간 투자가 워낙에 많이 들어가는 게임이라서 원신은 여튼 요약하자면은 게임 잘 만들고 재밌는데 올타임 수동 메인 게임을 찾는 게 아니라면은 손대지 말자. 이게 끝입니다. 뭐 원신 과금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픽세븐. 이게 진짜 존나 웃기게 뭔지 아세요? 최근에 무기매도나 카사 보고 이거 보니까 이게 선녀 같냐? 그만큼 지금 이 게임 상태가 이렇게 날린 거지. <laughs> 뭐 이거는 게임 외적인 거라 치는데 이거 보고 이거 보니까 선녀 같아. 진짜. <laughs> 야, 대게는 아니거든. 에픽세븐 오래 했지만 과금 끊은 지 상당히 오래돼가지고 에픽세븐은 그냥 오랫동안 하는 게임인데 이거는 그냥 끈기 있는 사람들은 추천할 만한. 이 게임 한 1년 정도 꾸준히 하면 추천할 수 있어, 진짜 딱. 1년 정도 와이번이라는 그 재료 파밍이 있는데 그거를 본인이 꾸준히 할 수 있다 하면은 추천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단기간에 뭔가를 즐기고 싶다 하면 안 돼요. 하면 못함. 그런 게임이 아니야. 이거 에픽세븐이 워낙 오래된 게임이기도 하고, 이 가장 에픽세븐에 꽂힌 PVP, 어떤 게임이 간에 PVP 허들이 높긴 하거든요. 근데 에픽세븐은 더 높아요. 에픽세븐은 진짜 훨씬 높습니다. 이 벽이. 보통 이 벽들이 한 10m 벽이라면은 에픽세븐은 PVP 벽이 한 30m 벽 정도 돼요. 그래서 이 PVP를 즐기려면은 진짜 맨땅으로 들어가면 최소 1년 정도 해야 되고, 아니면 계정을 사야 되는데 에픽세븐도 계정이 상당히 비싸가지고. 근데 꾸준히만 하면 에픽세븐도 되게 괜찮은 게임이긴 해요. 보통 이제 대게 애들이 말하길 꾸준히 하면은 이만한 게임이 없다라고 하는데, 되게 제가 에픽세븐을 오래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에픽세븐의 미운정, 이런 거 그냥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는데, 팩트만 놓고 보면은 맞는 말이긴 해요. 에픽세븐만큼 꾸준히 해가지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좀 몇 없긴 합니다. 확실히. 근데 그럼에도 에픽세븐을 많이 절레절레 하는 이유는, 운영을 지금까지 했을 때 최근에는 조용하지만, 최근에는 이거랑 비교해서 선녀 같다고 하는 거지만 에픽세븐 운영 자체가 그렇게 썩 좋다고 말하기 힘들고, 파워 인플레가 왔다 갔다 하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다 보니까 그런 거는 고려를 해야 된다. 끝! 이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임이고 아웃된 게임이고 현재 상황입니다. 여기서 혹시 끌리는 거 있으면 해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안 하지만 추천할 수 있는 게임 몇 개 있어. 명일방주랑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하고 가디언 테일즈랑 이 세 개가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거든요. 지금 안 하지만 추천할 수 있는 게임이.
명일방주는 뭐 서브로 돌리기에는 항상 말하지만 돌리기는 살짝 무겁긴 한데 그래도 적당히 무게감 있고 아방가르드 느낌 정말 좋아. 솔까 성능캐 몇 개만 있으면은 못할 것도 딱히 없고, 그래서 명일방주는 되게 추천할 수 있어요. 워낙에 국밥 같은 게임이라서 애들 매출이 항상 일정하게 나오다가 올라가고 일정하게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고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되게 할만함. 애니메이션 나왔고 명일방주는 이제 아방가르드 느낌 좋아한다면은 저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있어. 이거 단점이 좀 크지. 단점이 능지 게임이고 한 판 한 판 좀 시간 걸려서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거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리 이 게임 취향이라도 한 판 한 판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그건 맞네. 그건 맞네. 그래서 명일방주는 나름 그래도 추천할 수 있어요. 추천할 수 있어 확실히. 퍼니싱. 이거 피지컬 언제 나오지? 퍼니싱은 솔직히 세 개 중에서 가장 추천할 수 있다면 난 퍼니싱이 아닌가 싶다. 저는 손 안 대지 꽤 됐지만 운영 가장 안정적으로 돌아왔고 초창기 해적화 이런 거 다 지워졌고, 내가 오늘 붕괴하면서 느꼈는데 <laughs> 소신발언하겠습니다. 퍼니싱이 액션 제일 좋음. 액션 모바일 게임 액션 중 원탑. 이건 내가 소신발언할게. 진짜 붕괴보다 퍼니싱이 훨씬 손맛 좋음. 대신에 그만큼 어려워. <laughs> 그만큼 어려운 것도 있긴 해. 그래서 본인이 손맛 좋은 거, 손맛 좋은 게임 찾는다 하면은 이거 적극 추천. 그리고 나름 과금 효율도 상당히 괜찮다고 소문나서 약간 적은 과금으로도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앞서 말했지만 손이 좀 타요. 예. 어렵기도 하고 손이 많이 타요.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저처럼 PC로 모바일 게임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 PC로 하기 좀 빡세. 이게 있어. 모바일로 하는 게 훨씬 쉬워. 근데 PC클라가 아직 안 나왔어. 중섭도 좀 이제 나왔나 뭐 아직 테스트 중인가 해가지고 PC클라 나오려면은 한참 먼 것 같아서 PC클라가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언제 나오려나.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퍼니싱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테인데요. 가테에 대해서 얘기하면요. 가테는 이제 문제점이 좀 있긴 한데 메인 스토리, 서브 스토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만 보고 하려면은 굉장히 입문하기 좋은 게임이에요. 문제는 경쟁 컨텐츠. 손 대는 순간 답이 없어져요. 파워 인플레가 들쑥날쑥이라 본인이 진짜 온전히 메인 스토리나 스토리만 볼 거면은 가테는 적극 추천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좀 딥하게 들어가가지고 좀 경쟁까지 손댄다면 나 추천 못할 것 같아, 가테는. 그만큼 좀 많이 그게 있습니다. 와리가라는 게 좀 있어요, 이게. 근데 나 진짜 가테는 아직까지 접속은 하고 있거든, 접속은 제가. 가끔 접속은 해요. 최근에 나온 신캐도 저기 귀여운 신캐 나왔던데 그것도 이번에 들어가서 뽑았고, 그래서 신캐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뽑아주고, 넘기고, 메인 스토리 나올 때마다 들어가서 메인 스토리 깨고 그런 용도라서 메인 스토리, 서브 스토리 보는 분들한테는 추천. 경쟁한다면은 딥하게 들어갈 게임을 찾는다면은 가테는 추천하기 좀 그렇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현재 하는 게임, 그리고 추천할 만한 게임 뭐 정리 끝. 되게 길게 얘기했네, 생각보다.